네, 안녕하세요. 드라곤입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레저 입문을 들어가는 사람들이 이제 자주 질문하는 부분을 좀 모아서 좀 답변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요. 그다음에 2부가 될지 아니면 끝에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레저보트를 이용하면서 느꼈던 장단점과 그다음에 현실태가 어떠한지를 좀 짧게나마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 우선 20대 중반에 레저보트를 입문하였고요. 레저보트 입문한 계기는 첫 번째 이제 낚시 활동을 좀 광범위하게 활동하고 싶어서 샀고요. 두 번째는 그 광범위한 활동 내에서 좀 제가 원하는 지점을 좀 자유롭게 가고자 싶어서 또 구입한 계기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누구나 다 똑같이 고기를 좀 많이 잡고 싶어서 사게 되었습니다. 근데 첫 번째, 두 번째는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을 하였거나 이제 진행 중인데, 세 번째는 여전히 고기는 못 잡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배가 있어야 되겠죠. 배의 종류는 좀 여러 가지입니다. 이제 해운대에서 보는 제트스키, 피싱보트, 배스보트, 크루즈보트, 기타 여러 가지가 이제 필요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구명조끼가 있어야 되겠죠. 본인이 이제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 보트에 타는 순간 이제 구명조끼 미착용은 벌금의 대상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면허가 있어야 됩니다. 대한민국 법상 마력수가 9.8마력 이하는 면허가 없어도 운행이 가능하지만 그 이상은 면허가 필요하며, 이 면허의 정식 명칭은 수상 동력 보조, 다시 정식 명칭은 동력수상기구 조종면허입니다. 이제 조종면허도 1급과 2급에 나뉘고, 1급과 2급의 차이는 1급은 영업행위를 할 수 있으며 이제 면허가 없는 탑승자에게 조종을 해줄 수 있는 권한이 생기며, 2급은 이 모든 게 안 되고 본인 스스로만 조종할 수 있는 권한이 생깁니다. 면허는 이제 사실 어렵지는 않아요. 면허는 제가 느낀 바로는 옛날에 일종 보통 이제 스틱으로 운전하는 운전면허 있죠. 그게 훨씬 더 어렵고, 대략 필기 시험은 그냥 한두 시간 만에 합격을 하였고, 실기는 실기 시험 전날에 한 20만 원 주고 한 4-5시간 정도 연습을 받고 그 다음날 실기 시험을 해서 합격을 해서 면허를 발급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걸로 판단됩니다.
예, 이거는 좀 답변 드리기가 약간 애매한데 제 기준으로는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이제 배의 보트는 기어는 딱 세 가지입니다. 이제 D단과 N단과 R단. 이제 자동차는 이제 클러치가 있고 이제 변속을 할 수 있는 1단, 2단, 3단, 4단, 5단 뭐 미션이 있는데 보트는 그런 게 없고 이 세 가지만 존재합니다. 또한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급에 이제 갖고 있는 면허가 있으면은 배에 면허가 없어도 조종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즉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이겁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다입니다. 그러면 쉬운 건 아니냐? 근데 사실 이제 조종하는 거는 쉬운데 이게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보트는 이제 유체의 흐름으로 움직입니다. 이제 약간 어려운 <laughs> 단어를 쓴 것 같긴 한데 이제 아스팔트나 시멘트의 땅바닥에 움직이는 게 아닌 물의 흐름에 이제 움직이는 기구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배가 쭉 가다가 D단을 넣고 쭉 가다가 순간 엔진을 끄거나 N단으로 빼거나 해서 중립으로 빼거나 해서 멈추면은 배가 그 자리에서 멈추냐? 아닙니다. 배는 이렇게 쭉쭉쭉 갑니다. 속력이 빠르면 더 멀리 갈 테고 속력이 적으면 적게 가겠죠. 즉 항력과 추진력이 0으로 만나는 지점에 딱 멈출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D단을 넣고 쭉 가다가 제가 R단 이제 후진 기어를 넣고 이제 반대 방향으로 힘을 줘서 멈추더라도 딱 멈출 것 같지만 배를 타고 오면은 이제 파도가 생기는데 그 파도에 배가 맞고 이제 방향이 이제 움직이는 현상도 생기는 것 때문에 이런 걸 조금씩 고려를 한다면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또한 이제 배가 제가 이 카메라를 보고 간다고 예시를 하면은 이제 오른쪽에서 예를 들어 오른쪽에 바람과 조류가 형성이 되어 있다면은 제가 이 카메라를 보고 드라이브를 넣고 전진을 하지만 어디에 도착하냐? 이 카메라 앞에 도착하지 않고 이 카메라보다 왼쪽에 도착하는 이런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거리가 짧으면 이 현상이 좀 더 적게 느껴질 테고 거리가 길면 길수록 더 밖으로 나가는 현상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떤 이제 조종을 하냐, 이제 비행 기술로는 crab method라고 해요. 이제 개가 걸어가듯 걸어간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카메라를 가고자 하면은 카메라보다 이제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보고 이렇게 옆으로 간다는 생각으로 하시면은 결국 이 카메라에 도착합니다. 이래서 이제 자동차는 제가 보고 가고자 하는 방향을 보고 이제 가지만 배는 이제 조류와 바람에 따라 옆으로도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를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약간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저거 다 따지지 않고 목적지에 도착을 해서 이제 낚시를 하든 멈추더라도 이제 이 물에 형성이 되어 있는 조류와 또 바람에 따라 배가 또 이제 흘러갑니다. 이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다들 선상에 한번 타면 아시다시피 배는 이제 딱 놓고 채비 내리세요 하면은 배가 조류에 따라 또 바람에 따라 이렇게 싹 움직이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걸 좀 따지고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류가 흘러가야 되고 또 원하는 지점에 정확히 도착을 하려면은 조금 연습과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이제 육상에서 보관을 하냐, 그 다음에 해상에서 보관을 하냐. 해상은 말 그대로 바다 위에서 보관을 하는데, 좀 레저보트 하는 사람들에서는 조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유가 뭐냐면은 바닷물에 장사 없다고 이제 바다에 따른 이제 노후화도 있을 테고, 두 번째는 변화무쌍한 기상에 바로 대응을 하지 못해서 좀 해상은 좀 많이 하지 않습니다. 이제 어민들은 이제 바다 바로 앞에 살기 때문에 바다가 이제 태풍이 불거나 이제 파도가 치면은 이제 바로바로 즉각 대응을 해서 강건을 하거나 이제 안전 조치를 하는데, 이제 레저를 하는 사람들은 그 부분이 약간 약하기 때문에 육상을 좀 더 선호하는 부분이 있고, 해상은 많이 편하지만 추가로 또 비용이 좀 많이 들긴 합니다. 이제 비용은 배의 크기에 따라 어디서 하냐에 따라 얼만큼 이 해상을 도와주는 어민들이 도와주냐에 따라 가격이 너무 많이 차이 나서 제가 말씀드리기 어렵고, 육상은 배가 아스팔트와 콘크리트 위에 다닐 수 없으니 트레일러라는 기구를 이용해서 배를 트레일러 위에 올리고 이제 이걸 자동차가 견인을 해서 이제 육상을 올리는 건데, 이제 육상에 올린 보트는 이제 사이즈에 따라 어떻게 보관하냐에 따라 이제 사이즈에 따라 보관 방법이 좀 다르긴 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작은 거는 이제 주거지 환경만 이제 충족된다면은 지하 주차장에 보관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는 이제 주변 본인들이 이제 살고 있는 주변까지 갖고 오는 사람도 있고, 이제 사이즈가 좀 많이 커지면은 이제 공영 또는 사설 주차장 또는 이제 근처 낚시 가게 또는 주유소에 일정한 부분을 비용을 납부하고 보관하는 방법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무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바람을 빼서 이제 차곡차곡 접어서 트렁크 또는 이제 창고에 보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다양하고 그렇게 걱정하실 정도는 아닙니다.
특히나 이제 돈만 있으면은 다 해결됩니다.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farmland. I don't ever want to leave. I'm in a tropic club.